2013년은 고봉과 덕양이 만나서 고향이 된 지 600년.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 사는 우리 동네 고향. 우리 함께 역사 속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볼까요?
600년 전에 태어났죠. 자랑스런 이름 고향. 과거와 현재 미래 행복 가득 담긴 도시 고향. 어렵고 힘이 들 때면 서로 서로 도와 이겨내고 기쁠 때 모두 즐겁게 행복 웃음 함께 나누어요. 600년 역사가 아름다운 고양시가 정말 좋아요. 고양 600년 오랜 역사 우리 모두 노래 불러요.
이곳은 우리가 함께 웃고 즐기며 꿈을 키워가는 곳이야. 어느 날은 친구가 되고 또 어느 날은 멘토가 되어 꿈을 찾아가는 방향을 알려주는 곳이지.
600년 전에
와, 이것 좀 봐봐.
뭔데?
이분 권율 장군님 아니야?
어? 그렇네?
고양 600년 오랜 역사 우리 모두 노래 불러요.
와!
우리 모두 노래 불러요.
어? 여기가 어디지?
우와, 경치 좋다. 저기가 한강인가?
뻥 뚫린 강변로도 보인다.
저 멀리에 우리 동네도 보여.
어, 저기 권율 장군님이다.
그래, 난 권율 장군이다. 여긴 행주산성이란다.
아하, 저희도 책에서 봤어요. 임진왜란 때 행주대첩으로 크게 승리한 곳이잖아요.
그렇단다. 왜군을 물리친 승리의 현장이지.
행주대첩이 뭐예요?
부녀자들이 앞치마에 돌을 날라 무기 대신 사용하여 승리한 전쟁이야. 고향에는 아주 지혜로운 할머니가 있었는데 쌀을 내놓아 전투 때마다 병사들에게 끼니를 제공하고 부상자 치료도 도와주고 마을의 어려운 일을 해결하셨던 분으로 우리는 밥할머니라 불렀어. 행주대첩을 나와 함께 승리로 이끌어낸 지혜로운 분이시지.
아하, 그렇구나.
우리 동네에는 이렇게 역사 속에 살아있는 유명한 분들이 계시네.
그러게.
고려 마지막 왕 공양왕릉도 있고.
또 끝까지 왕노릇을 떠나지 않고 지켜준 삽살개모도 있어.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고 하신 멋진 최영 장군 묘도 있고.
적극적으로 자기 삶을 개척한 여인 희빈 장씨도 있어.
이렇게 역사가 흘러 흘러 지금까지 온 거네.
그래, 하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에도 자랑할 게 아주 많아.
맞아. 그럼 어디에 있을까?
한국 최대 규모 무역전시장 킨텍스는 어때? 국제박람회와 전시회를 볼 수 있는 곳이잖아. 한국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곳이지. 요즘은 서울모터쇼를 하고 있어. 세계의 다양한 자동차를 알 수 있는데 정말 멋졌어. 특히 난 포르쉐가 멋있었어. 멋진 쇼를 볼 수 있는 곳이었지.
난 호수공원이 좋아. 호수를 중심으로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어. 매년 5월에는 다양한 종류의 꽃들이 봄을 맞이하는 꽃박람회도 만날 수 있어. 자전거를 타고 산책로를 가다 보면 노래에 맞춰 나오는 분수대가 있어. 낮에는 풀밭에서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여름이면 온 동네 친구들의 놀이터가 되기도 해. 자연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쉼터가 되어주거든. 밤에는 말이지, 아름다운 노래에 맞춰 물줄기가 빛나는데 마음까지 행복해지는 기분이야.
너희 방송국에는 가봤니? 방송국은 우리 동네에 있으니 마을 곳곳이 드라마 세트장이야. 촬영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고 운이 좋으면 유명한 연예인도 볼 수 있어.
아담누리도 좋아. 아담누리는 아름답고 큰 세상이라는 뜻이래. 이곳에서는 세계적인 예술가 공연이 열려. 문화와 예술을 아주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곳이야. 문화와 휴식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지.
우리 동네엔 아파트만 있는 것은 아니야. 이렇게 이쁜 벽화가 그려져 있는 곳도 있어.
우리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쳐 함께 작업한 아름다운 곳이야.
꼭 그림책 속을 여행하는 것 같아.
그림책 속의 주인공들과의 만남이 또 다른 꿈을 꾸게 하거든.
너희 장항습지는 가봤니? 이것은 환경보존이 아주 잘 되어 있어. 한강이랑도 이어져 있고 아주 특별한 동식물이 살고 있어. 살, 말똥개, 왜가리. 장항습지에 가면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잘 살펴봐. 어때? 살아있는 자연이 보이는 것 같지?
여긴 할리우드 문화복합단지가 조성되는 곳이야. 세계인들이 모여 서로 문화를 교류하는 공간이 된대. 이젠 정말 세계로 뻗어가는 고양시가 될 것 같아.
미래엔 우리 고양시가 어떻게 변할까?
우리 모두 더 멋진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어.
미래 사람들도 우리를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그래, 우리도 고양시 역사 속에 함께해서 좋았단다.
이렇게 재미있고 훌륭한 역사가 길이길이 기억되었으면 좋겠다.
역사는 과거와 미래를 함께하는 거란다. 너희가 고양시의 역사가 아름답게 이어지도록 멋진 징검다리가 되어줄래?
그럼 여기에는 고양 600년 역사가 다 들어있는 거네?
그래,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 사는 이 지도에는 우리 동네 600년이 다 들어있어.
그럼 이 지도에는 세상이 다 들어있는 거네?
그래, 이 세상 한가운데는 꿈꾸는 우리가 있어.
이 안에 우리가 있어.
우리가 바라는 건 하나, 평화롭게 꿈꾸며 사는 거야.
행복을 꿈꾸는 우리 동네, 멋진 내일을 향해 달리자!
고양시도 놀러오세요.